문이 닫힌 회의실, 유리벽 너머로 번지는 휴대폰 플래시, 그리고 단 한 문장이 공기를 바꾸었다. 멤버가 없으면 수백억 계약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 말을 꺼낸 사람은 이찬원이었다고 한다. 최근 TV조선 경영진과 탑6 멤버들이 마주 앉은 협상 테이블에서 나온 이 한 문장은 숫자와 조항이 오가던 자리를 순식간에 가치와 신념의 무대로 바꿔놓았다. 회의가 끝나기도 전에 온라인은 술렁였고 재계약이라는 건조한 단어 옆에 함께라는 단어가 해시태그처럼 붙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충격 발언이라 이름 붙였지만 더 정확히 말하면 그것은 한 팀의 철학이었다. 한 명 한 명의 인기로 쌓아올린 오늘이 아니라 서로를 빛나게 만든 어제와 내일을 계약서 위에 적어 넣겠다는 태도. 콘텐츠의 시대에 그는 숫자 대신 사람을 먼저 적었다. 물론 공식 문서는 아직 나오지 않았다. 누가 어디로 향할지, 어떤 문구로 마침표를 찍을지 마지막 칸은 비어있다. 다만 분명해진 게 있다면 이번 협상이 누구에게 더 큰 금액을 제시하느냐의 게임이 아니라 누구와 어떤 방식으로 함께 갈 것인가의 선택이라는 점이다. 방송사도 움직였다. 한 관계자는 붙잡기 위해 할 수 있는 건 다 하고 있다고만 말했고 팬들의 촉각은 점점 더 예민해졌다. 만약 이들이 각자의 길을 택한다 해도 혹은 새로운 파트너십을 찾아 나선다 해도 그 시작점에는 그 한 문장이 있을 것이다. 숫자가 아닌 사람의 이름으로 시작한 계약. 탑6라는 이름이 단순한 포맷이 아니라 서로의 서사를 묶는 프레임이라는 사실이 회의장 안팎에서 동시에 확인된 셈이다. 흥미로운 건 그 바로 다음 장면이다. 이찬원은 협상의 열기를 무대의 온도로 바꾸듯 음악방송 컴백과 동시에 1위를 품었다. SBS MTV 더쇼 후보로 이름을 올린 곡은 권은비의 도어, 크래비티의 개스페달, 그리고 이찬원의 편의점. 결과는 이찬원의 1위. 컴백과 동시에 정상. 숫자는 간단했지만 무대는 간단하지 않았다. 편의점은 화려한 사운드 대신 일상을 관통하는 서사를 택했다. 스포트라이트가 번쩍이는 대신 가사 한 줄 한 줄이 조심스럽게 관객의 어제와 오늘을 건드렸다. 늦은 밤불 켠 그곳에서 우리가 잠깐 쉬어가도 되나요? 한 소절이 지나갈 때마다 객석의 표정이 바뀌었다. 욕망 대신 위로를, 과시 대신 안부를 건네는 노래. 이찬원의 단단한 중저음은 오래 묵힌 스프처럼 깊었고 후렴 전에 숨 고르기는 관객이 들어올 문을 넓혀주었다. 그 문 앞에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멈춰섰고 같이 따라 불렀다.
1위의 이유는 데이터 이전의 공감이었다. 같은 시간 다른 무대들은 각자 색을 뽐냈다. 권은비는 도어로 무대 전체를 하나의 설치미술처럼 만들어냈다. 문을 여닫는 동작과 조명의 궤적이 곡의 서사를 시각적으로 확장했고 컴백임에도 공백이 느껴지지 않는 집중력을 증명했다. 크래비티는 개스 페달로 박동을 쪼개듯 강약을 던졌다. 카메라 무빙이 비트에 정확히 걸려들었고 남성미와 각 잡힌 군무가 스테이지의 속도를 밀어 올렸다. 엔딩은 온앤오프. 청량의 정석으로 여름의 꼬리를 잡고 시원하게 끊어냈다. 하지만 이날 무대에서 가장 오래 남은 건 화려함보다 온기였다. 편의점의 서사, 그리고 1위 트로피를 들어 올리며 고맙다는 두 글자를 오래 붙들던 이찬원의 표정. 협상 테이블의 문장과 무대 위의 문장이 서로를 향해 조용히 손을 흔드는 순간이었다. 무대 바깥에서는 작은 일상들이 이어졌다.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미소 한 장, 두 팔을 활짝 벌린 포즈, 재킷 위에 답스러운 수트 매치. 왜 이렇게 귀엽고 예쁜 거예요? 라는 댓글이 줄을 이었고 위로 요정이라는 별명은 더 단단해졌다. 누군가의 하루를 견디게 만드는 건 때론 큰 약속이 아니라 잘 웃는 얼굴이라는 걸 사람들은 알고 있다. 작은 사진 한 장이 어떤 날에는 기념비가 된다. 그리고 그 작은 기념비들이 쌓이면 한 시대의 팬덤 문화가 된다. 다시 협상 테이블로 돌아가 보자. 방송 환경은 바뀌었다. OTT와 유튜브, 숏폼과 라이브가 공존하는 생태계에서 아티스트의 브랜드는 한 방송사의 한 프로그램에만 기대지 않는다. 팬덤은 플랫폼을 옮겨다니며 아티스트의 길을 함께 넓힌다. 그래서 재계약의 기준도 달라졌다. 금액의 크기보다 존중의 크기, 독점의 조건보다 창작의 자유, 단기 흥행보다 장기 동행. 이찬원의 멤버가 없으면 의미 없다는 발언은 팀에 대한 선언이자 새로운 계약 문법에 대한 선언이다. 그룹의 이름으로 빛나던 시절을 넘어 각자의 이름으로 서면서도 서로의 이름을 빛나게 하겠다는 약속. 팬들이 듣고 싶어하던 정확한 문장. 그렇다면 앞으로의 그림은 어떨까? 몇 가지 시나리오가 머릿속에 그려진다. 첫째, 탑6가 플랫폼을 달리하더라도 정기 합동 콘서트나 스페셜 음원으로 함께를 이어가는 방식. 둘째, 각자 활동의 IP를 확장해 예능 라디오, 디지털 콘텐츠로 영역을 넓히면서 프로젝트성 협업으로 공백을 채우는 방식. 셋째, 팬덤과의 직접 연결을 강화해 멤버십 커뮤니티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함께 듣는 경험을 재설계하는 방식. 어느 길을 택하든 핵심은 같다. 함께일 때 더 넓어졌고 함께일 때 더 오래 갔다는 사실을 시스템으로 복제하는 것. 음악 산업은 결국 이야기의 산업이고 가장 강력한 이야기는 팀에서 태어난다.
한편 이찬원의 1위는 지금 여기에 시간표를 바꿔 놓았다. 컴백과 동시에 정상에 올랐다는 사실은 앞으로의 협상에서 그의 발언권을 더 무겁게 만든다. 숫자는 온기를 증명한다. 노래의 메시지는 계약의 방향을 가리킨다. 편의점이 그랬듯이 그는 과장된 셀링 포인트 대신 사람의 일상에 스며드는 문장을 선택한다. 그 전략은 안전하고 그래서 더 강하다. 팬덤은 그 문장을 확대 재생산하고 방송사는 그 문장을 중심으로 편성표를 설계한다. 이건 과거의 스타 시스템이 아니라 2025년식 아티스트 팬 플랫폼의 삼각형이다. 그리고 이 삼각형의 밑변을 넓히는 데 탑6라는 이름은 아직도 가장 유효한 열쇠다. 무대 뒤 이야기도 흘러나왔다. 만약 오늘의 1위가 내일의 우리에게 도움이 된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녹화가 끝난 뒤 이찬원이 스태프에게 남겼다는 말은 짧았지만 정확했다. 성과를 자랑으로 바꾸지 않고 방향으로 바꾸는 사람의 문장. 그가 회의장에서 함께를 말하고 무대 위에서 위로를 말하는 이유는 같다. 오래 가려면 오래 들을 수 있는 언어를 써야 한다. 그 언어는 누군가의 상처를 긁지 않고 누군가의 하루를 붙들어준다. 그래서 다음 협상에서도 다음 무대에서도 그는 비슷한 선택을 할 것이다. 화제성 대신 신뢰, 폭발 대신 축적. 이제 공은 제작사와 방송사, 그리고 시장으로 넘어갔다. 붙잡는 쪽은 존중을, 떠나는 쪽은 품격을, 지켜보는 쪽은 기다림을 준비해야 한다. 중요한 건 결론이 아니라 과정의 언어다. 오늘 같은 한 문장이 내일의 표준이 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러나 이미 시작되었다. 소속과 플랫폼을 넘어 아티스트가 스스로의 길을 설계하고 팬과 함께 증명하는 시대. 그리고 그 선두에 이찬원이 서 있다. 무대에서 1위를 증명하고 회의장에서 가치를 증명한 남자. 그의 다음 문장은 아마도 이럴 것이다. 길은 우리가 함께 걸을 때 길이 됩니다. 그러니 지금은 소문보다 음악을, 추측보다 기록을, 분열보다 합을 선택하자. 이찬원의 미소 한 장이 하루를 버티게 하고 그의 노래 한 곡이 밤을 견디게 하듯이 그의 문장 한 줄이 업계의 관성을 바꾸고 있다. 탑6라는 이름은 여전히 유효한 약속이고 그 약속의 증인은 팬들이다. 수백억이라는 숫자보다 더 큰 건 가치라는 두 글자라는 걸 우리는 오늘 다시 확인했다. 다음 공지는 언제든 뜰 수 있다.
그러나 이미 우리는 알고 있다. 이 팀이 무엇으로 시작했고 무엇으로 기억될지를. 1위 트로피 위에 반짝이는 조명이 꺼진 뒤에도 남는 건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의 문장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문장을 가장 정확히 부르는 목소리, 지금 이 순간에도 마이크 앞에 서 있는 그 사람이라는 것을.